이천십팔 년 이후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이용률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글로벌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전 세계 최대의 오티티 플랫폼은 넷플릭스입니다. 최근 넷플릭스는 우리가 시청한 것 보고서를 통해 넷플릭스 이용자가 시청한 프로그램, 시청시간, 클릭수 등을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를 보면 지난해 일 년 동안 전 세계인들의 넷플릭스 시청시간은 무려 천팔백삼십억 시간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비영어권 콘텐츠가 전체 시청수의 삼분의 일가량을 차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것은 한국어 콘텐츠입니다. 한국어 콘텐츠는 전체 넷플릭스 시청수 가운데 구 퍼센트나 되어 비영어권 콘텐츠 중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놀라운 결과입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거나 제이의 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까지 합치면 전 세계의 이십오 퍼센트가 영어권 시청자들이기에 전체 시청량의 삼분의 일이 영어 콘텐츠인 건 당연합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는 언어 스페인어는 전체 넷플릭스 시청수 가운데 칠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그럼 한국어는 어떨까요? 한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팔천만 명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 시청량의 구 퍼센트를 한국어가 차지한 건 정말 놀랄만한 성과입니다. 지난해 공개된 K 콘텐츠 중 가장 많은 인기를 얻은 드라마들을 보면 킹더랜드는 지난해 말까지 육억 이십만 시청시간을 기록해 시청시간 전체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복수 스릴러 마스크걸은 천구백만 뷰, 미스터리 스릴러 셀러브리티는 천팔백삼십만 뷰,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 마이 데몬은 천사백구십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콘텐츠 수요를 평가하는 페러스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미국에서 유통되는 넷플릭스 한국 콘텐츠 숫자는 한국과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이는 한국 콘텐츠 대부분이 미국에서도 방송된다는 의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공개돼 전 세계를 사로잡았던 오징어 게임 시즌원에 대한 관심이 지금까지 여전히 이어지는 것도 크게 주목할 만한 점인데요. 참가자 사백오십육 명이 사백오십육만 달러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는 스핀오프 리얼리티 프로그램 오징어 게임 더 챌린지가 삼천삼백만 뷰를 기록하면서 삼 년 전에 나온 오징어 게임을 정주행하는 조회수를 다시 삼십사 퍼센트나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에겐 이제 별 감흥 없는 어쩌면 식상에 따분하기까지 한 오징어 게임이지만 어떤 나라들은 아직까지도 오징어 게임 후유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나라가 프랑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프랑스는 거리에서 가장 많이 달고나 뽑기와 딱지치기를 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프랑스는 한국 콘텐츠를 가장 많이 트윗한 유럽 국가로 꼽혔습니다. 그 열정은 이천이십삼 년 K-드라마 열풍으로 이어졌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지옥 지금 우리 학교는 신사와 아가씨, 더 글로리, 수리남, 고요의 바다 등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공개될 때마다 프랑스에서는 시청수 탑텐에 들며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 빠진 프랑스 중년들은 한국 관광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젊은이들은 한국으로 어학연수를 떠났습니다. 프랑스 여행사 보야주랑그는 프랑스 매체 르파리지앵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어 강좌 수요가 오 년 만에 삼백 퍼센트 증가했고 한국 어학연수에 대한 문의 때문에 상담 인력을 충원해야 했다고 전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르피가로 기자 멜라니 투이수지앙은 최근 두 시간 만에 한글을 배웠습니다라는 칼럼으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당 기사를 번역해 공유합니다. 음악, 영화, 드라마 등 대중문화 속에 가득한 한국의 존재감 덕분에 프랑스의 청소년들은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합니다. 인터넷에서 번역본을 찾아보지 않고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 가사를 이해할 수 있으니 너무 기쁩니다. 한국 서울에서 어학연수를 한 이십삼 세의 아나이스도 산토스가 매우 기뻐합니다. 도산토스는 한국에 반해 한류에 푹 빠진 프랑스 젊은이 중 한 사람입니다. 이 트렌드는 벌써 삼 년째 프랑스인들을 한국으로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십사 세부터 십칠 세 청소년층의 수요입니다. 올여름 팔 년 전 서울에서 문을 연 이에프 어학원은 십사 세에서 십칠 세의 프랑스 청소년 이십여 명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소녀들로 이뤄진 이들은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의 면면을 경험하기 위해 서울에서 체류할 예정입니다. 이번 어학연수 관리자인 루카스는 그들은 케이팝 댄스 안무를 완전히 다 외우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라며 놀랍니다. 지난해 한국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한 대학교를 방문하고 그는 매우 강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프랑스 학생들이 열광하면서 드라마 장면에 나온 모든 장소를 알아봤기 때문입니다. 삼 주에 오천 유로가 넘는 비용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학연수의 수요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루카스는 르피가로와의 인터뷰에서 코로나 봉쇄가 끝난 이후 서울 어학연수 수요가 크게 늘어났다고 말했습니다. 언어클럽인 고앤리브 그룹에 따르면 서울 어학연수에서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하나는 어학 코스로 언어만 공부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케이팝 댄스도 배우는 것입니다. 이그제비어 오베르 대표는 젊은이들, 특히 젊은 여성들이 많이 찾는 코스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K 문화입니다. 케이팝 그룹부터 K-드라마, K-푸드까지 한국 문화는 프랑스인 특히 청소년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의 인기 덕분에 케이팝 비디오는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십삼 세 때부터 한국의 열렬한 팬이었던 대학생 에럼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멋진 뮤직비디오와 특히 뮤지컬 스타일의 멋진 동영상의 결합이 좋아요 라고 설명합니다. 십삼 세의 에마는 댄스 수업 덕분에 조용한 아침의 나라 한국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에마는 이 년째 한국의 모든 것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한국어입니다. 엄마랑 한국에 다녀왔는데 정말 놀랐고 너무 좋아서 다시 가고 싶어요. 한국이 정말 좋았어요. 이제 한글을 읽을 줄 아는 에마는 얼굴 가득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한국은 가장 안전한 국가이며 쉬운 언어를 가졌습니다. 중국어나 일본어와 달리 한국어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한국어는 심지어 바로 그런 목적을 갖고 만들어졌습니다. 십오 세기 세종대왕은 모든 백성이 어려움 없이 언어를 배울 수 있도록 한글을 창제했습니다. 프랑스어보다 한글은 더 자음과 모음이 많지만 다른 어떤 언어보다 배우기 쉽습니다. 언어학습 앱 글로브 스피커의 설립자 모리스 헤레나는 한국어 배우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천십구 년 아나이스 도스 산토스는 서울에서 어학연수를 하던 중 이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저는 한글을 두 시간 만에 배웠어요. 대학에서 일본어를 배울 때는 이 년이 걸려도 어려웠는데 말이죠. 한국에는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학연수를 했던 학생들은 모두 그곳이 매우 안전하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한 번도 도난을 걱정한 적이 없었어요. 카페에서 공부하다가 화장실에 갈 때면 휴대전화를 테이블에 두고 갔죠. 한류는 아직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실시한 온라인 언어학습 플랫폼 프리플라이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프랑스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 수가 이천이십삼 년 사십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또한 프랑스인이 구글에서 서울을 검색하는 횟수는 현재 도쿄의 검색수를 넘어섰습니다. 유럽에서 특히 일본 문화를 좋아한다고 알려졌던 프랑스는 이제 한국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한류 연구자 실비 옥토버는 우에스트 프랑스와의 인터뷰에서 K-드라마가 성공한 원인은 콘텐츠의 뛰어난 품질과 미장센적인 아름다움뿐 아니라 어떤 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해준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섹스 장면 없이 사랑과 우정을 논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불행을 겪고도 사람들의 유대감이 더 강화될 수 있는 한국이라는 특별한 사회적 배경이 프랑스 젊은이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프랑스에서 뜨거운 애정 공세를 받고 있는 한국 문화가 전 세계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기대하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